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수익을 안겨다 드릴 오메가입니다. 자, 우리 옴니네트워크 영상을 준비했고 지금 이 친구가 가지고 있는 호재 소식들이 엄청나거든요. 지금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이 폭발적으로 상승하기 전 초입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거래량 터져주면서 엄청난 관심 받고 있는데 여러분들 빠르게 대응을 하셔야 이번 하반기 불장이 왔을 때 옴니 네트워크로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긴급하게 이 친구로 수익 내는 방법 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희 채널 이벤트 소식 하나 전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 지급 드리는 투자 지원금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오백만 원까지 드리고 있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남녀노소 누구나 조건 없이 받아가실 수 있는 정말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 오백만 원 받아가시는 방법은 자, 여러분들 영상 중반쯤에 설명 자세하게 드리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 옴니 네트워크로 수익 내기 위해선 바로 이 하반기 불장이 왔을 때 이 친구가 lockup 해제 일정이 빠르게 다가오고 있다라는 걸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지금 이 lockup 해제 일정 있죠? 이거 좀 무시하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상 이걸로 수익 만드는 방법 엄청나게 쉽거든요. 제가 그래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lockup 해제가 일어나면 lockup이 돼 있던, 즉 잠겨있던 물량들이 한 번에 풀리게 되면서 십 퍼센트 이상 급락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세력들 있죠. 이 세력들 입장에선 수천억 원을 이미 투자를 했기 때문에 십 퍼센트만 하락하더라도 수백억 단위로 손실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력들은 lockup 해제가 제대로 일어나기 전에 의도적으로 그 코인의 가격을 펌핑을 시키고 고점에서 물량을 정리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세력들이 lockup을 이용해서 돈을 버는 방식이고요. 자, 그래서 결국 이 옴니 네트워크도 보시면은 이 바닥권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끝내고 lockup 해제를 핑계로 가격을 펌핑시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들이 정한 이 목표 가격에서 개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털어넘기고 탈출합니다. 개미 입장에선 정보가 없거든요. 본인들이 매수하는 구간이 세력들이 털고 나가는 줄도 모르고 가격이 상승할 것 같아서 매수를 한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미 털고 나가서 더 이상 상승이 나오기는 어렵다라는 거고요. 자, 여러분들께 이 정보를 좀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두 가지 정보만 알고 계시면 되는데 옴니의 lockup 해제 일정과 옴니 세력의 목표가, 요거 두 개만 알고 있더라도 여러분들 반드시 수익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 두 가지만큼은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 무료로 좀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수익을 벌 만큼 벌어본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정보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좀 꼬셔내는 방법을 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지금 보고 계시는 유튜브 채널이 있잖아요. 이게 유명해지기를 저는 간절히 바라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제가 알려드린 내용으로 수익을 얻는다면 유튜브 구독도 눌러주시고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시청을 해주시잖아요. 저한테는 이게 훨씬 더 큰 힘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옴니네트워크 투자 대응 자료집 만들어 왔죠. 이 자료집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든 내용들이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 있죠. 그리고 이제 세력들의 매수가, 목표가, 이 차 매수가 다 전부 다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지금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거든요. 구월 한정으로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아, 다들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이거 받는 방법 설명드리고 오도록 할게요.
자, 아직까지도 방금 보여드린 자료집 안 받아가신 분들 화면에 있는 휴대폰 번호로 문자 오메가라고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메가라고 보내주셔야 제가 여러분들께 답장으로 방금 보신 피피티 자료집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거 금전 요구 전혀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는 상황이니까 다들 아직도 안 받아가신 분들은 화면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팔이육 이일삼구 번호로 오메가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설명드리려고 했던 오메가의 백 퍼센트 무료 지급 이벤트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오백만 원 받으신 다음에 이제 무조건 드리니까 일단 이거 먼저 받으시라 이거예요. 받고 나서 이거를 어떻게 굴리셔야 되느냐. 지금 불장 다 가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아무 코인이나 사도 오릅니다. 오르는데 어떤 애는 기껏해야 백 퍼센트 오르고 이 불장에서 어떤 애는 오만 퍼센트까지 상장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내가 백만 원 넣어 오만, 오만 퍼센트 되면은 오억입니다. 오억 여러분. 그래가지고 억대 머니 프로젝트라고 작성을 해놓은 겁니다. 이 오백만 원 드리면은 백만 원으로 다섯 종목 나눠가지고 진입을 하세요. 그 다섯 개 중 하나는 만 퍼센트, 오만 퍼센트 충분히 가능하겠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번 불장에 인생을 바꿀 정말 마지막 기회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오메가라고 문자 한 통 보내드리면 여러분들 인생이 바뀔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에도 이렇게 폭등을 하는 코인들은 계속해가지고 시장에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만 모를 뿐이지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은 이런 코인들 하나만 찾아가지고 인생을 역전하는 사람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에 빨리빨리 올라타셔야 되고요. 얘네 같은 경우 정말 이 백만 원이라는 소액 금액으로도 수익을 가져가는 방법 너무나도 쉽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런 대박 코인들을 놓치는 이유는 정보도 부족하고 이 확신이란 게 없어서 그렇거든요. 얘가 오를 거라는 이제 확신이 없잖아요. 이러한 문제 해결 방법은 여러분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바로 이 코인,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은, 오랫동안 살아남은 전문가들과 함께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 코인 시장에서 상당히 오래 살아남은 사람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게 투자 지원금까지 이렇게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오백만 원이라는 금액으로도 여러분들 우리가 오억도 벌 수 있고 일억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여러분들이 혼자 하는 것처럼 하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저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 대출받고 빚내가지고 코인 투자하다가 청산당하고 정말 하루하루 고난의 연속으로 살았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도 이렇게 힘들게 하루하루 지내시는 분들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렇지만 여러분, 저는 이겨냈습니다.
어떻게 이겨냈냐고요? 정말 간단합니다. 시장을 이미 이겨본 사람, 이겨본 사람과 함께 했기 때문인데요. 저한테도 이런 스승이 있었고 여러분들한테도 스승이 있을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보다 더욱 오랫동안 투자하고 실제로 수익금, 수익률 이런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사람으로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거 스승님이 돼주겠다 이거예요. 시장을 이미 이겨본 사람과 함께 하는 건 너무나도 다를 겁니다, 여러분들. 저랑 함께 하시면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분명하게 이겨낼 수 있다고 제가 장담을 드립니다. 여기 현재 저희 교육방 각종 정보들과 전략으로 많은 분들이 정말 큰 수익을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투자지원금 급등코인 수익률 이벤트까지 들어오신 모든 분들 직접적으로 도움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교육방 백 퍼센트 무료로 진입 가능하시고 앞으로 다가올 알트코인 불장과 각종 백 배 이상 상승 가능한 밈코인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교육방에 들어오신 분들도 현재 시장에 여러분 흐름을 놓치지 않게 제가 항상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여러분들 이러한 수익금 그리고 수익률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투자지원금과 교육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 오메가라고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급을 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제가 연락만 주시면은 직접적으로 오백만 원 투자지원금과 함께 교육방 입장까지 직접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된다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